야, 뒤에 사람 있는 거 안 보여?
나 이제 막 씻기 시작했는데?
빨리 좀 씻으라고. 너 혼자 쓰는 곳이야? 사람이 뒤에 서 있으면 대충 씻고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나랑 지금 장난해?
은미야, 우리 댄스 동아리 발표회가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안무 다 외워왔지?
그게
또 안 외워왔어?
나 어제
그만해. 너 때문에 우리가 맞추기 힘들잖아.
내 말 좀.
아, 진짜 변명 같은 거 듣기 싫거든? 못하겠으면 그냥 빠져. 왜 짜증나게 하는데? 오, 잘한다.
나도 하고 싶은데 끼워주면 안 돼?
좋아, 그럼 내가 민국이랑 편할게. 자, 이제 네가 5단계 할 차례야.
아싸!
야, 뭐해?
미안.
쟤 또 실패했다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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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와.
자, 나의 차례야.
나 5단계는 잘 못하는데.
나는 네가 같은 실수를 계속해서 기분이 좋지 않아. 내가 어떻게 하는 건지 요령을 알려줄까?
응.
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안무 다 외워왔어?
다 못 외웠어.
나는 네가 연습을 안 해와서 기분이 나빠. 우리 같이 멋있는 무대를 보여줬으면 좋겠어. 쉬는 시간에 같이 연습할래?
응, 고마워.
수빈아, 뒷사람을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기분이 좋지 않아. 조금만 더 빨리 씻어줄 수 있겠어?
응, 그래.